빗자루를 그냥 싹싹싹싹싹 주구장창 매도하고 쳐다도 안 보고 주가 빠질 때 거들떠도 안 보더니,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알림이 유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6월 1일. 자, 6월 달이 시작이 됐습니다. 벌써 올해도 1, 2, 3, 4, 5, 5개월이 지났어요. 세월이 왜 이렇게 빠르니? 야속한 세월아, 왜 이렇게 빨리 가니? 자, 이제 6월 달만 지나면, 야, 이제 6개월 절반이 지나는 건데, 자, 지금 뭐 항간에서 일부 증권사 전망에서는 자, 2월 말, 2분기 말에서 3분기 초에 증시가 조정이 나온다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 언제죠? 6월부터 지금 7월 초까지 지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자, 증시는 그 바람대로 가지 않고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 3221, 아, 지금 다시 역사상 신고가 요 윗부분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3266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여기 한번 갔다가 밀려 내려갔죠. 밀려 내려갔다 다시 땡겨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번에는 돌파할지 아니면 일부 증권사 전망처럼 다시 여기 3000대까지 하락을 하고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땡겨줄지, 자, 궁금하긴 한데, 자, 지금 쉽사리 무너질 장은 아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 조정 나올 거야, 조정 나올 거야 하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냥 먼저 그냥 시원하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딱 대응하고, 자, 아니다 싶으면 그때 빨리 빠져나오는 전략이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5월달, 자, 이제 5월달이죠. 기관들이, 자, 그동안은 기관들이 지금 올 1, 2, 3, 4월 달에는 외국인뿐만 아니라 기관들이 한국 주식을 굉장히 많이 매도했죠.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자, 5월달 들어서 기관들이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자, 기아, 현대차, 야, 집중적으로 완전 싹쓸이 그냥 빗자루를 그냥 싹싹싹싹싹싹 낙엽 하나 쓸어 모으듯이 그냥 엄청나게 사 모았는데 그 금액이 무려 8,700억이라고 합니다. 자, 1, 2, 3, 4월 동안 4개월 동안 자, 주구장창 매도하고 쳐다도 안 보고 주가 빠질 때 거들떠도 안 보더니 5월 달에는 정말 돈 있는 거 없는 거 다 싹 다 쓸어 모아서 자, 현대차, 기아차 무려 8,700억을 매수했습니다. 자, 지금 얘네들이 왜 이렇게 매수했느냐? 자, 예, 올 초에 뭐가 있었죠? 예, 차량용 반도체가 수급이 부족했죠. 자, 작년에 코로나19 때문에 자동차가 안 팔릴 줄 알고 차량용 반도체 주문을 안 했는데 갑자기 잘 팔렸죠. 너무 잘 팔렸어. 했더니 자, 지금 막 차를 막 만들어야 되는데, 자, 반도체가 없어. 없어. 그래갖고 못 만들고 있었는데, 자, 이제 수급이 이제 풀렸다고 합니다. 자, 급하게 좀 많이 빨리 만들어 했는데, 그 만드는 이제 반도체 물량들이 현재 자동차 회사에 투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동차들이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면서 지금 이제 생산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가 지금 해결이 되고, 자, 하반기에 뭐가 나온다? 지금 이제 전기차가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하반기에 지금 아이오닉 5뿐만 아니라 뭐 지금 지금 다른 전기차들이 연이어서 지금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나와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뿐만 아니라 기아차도 지금 전기차로 본격적으로 선보이면서 이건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대를 개막을 하겠다, 선두에 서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그래? 야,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담아내는 거 아니야? 지금 주가도 많이 빠졌겠다. 4개월 동안 주가 충분히 조정 나왔겠다. 지금부터 담아놓으면 하반기에 현대차, 기아 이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두 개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큰 돈을 벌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기관들이 5월 달에만 8,700억. 주가 안 올랐죠. 주가 안 오르는데 어떻게 잘 매수했다. 기관들이 매수하면 주가가 좀 올라줘야 되는데 매수 안 하고 주가 떨어지는 동안에 아주 야금야금 제대로 좀 쓸어 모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증권에서 지금 이번 현대차에 대해서 지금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거 약간 좀 뉘앙스가 좋지는 않습니다. 일단 하반기에 수요 회복으로 지금 성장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2030년까지 전기차 판매 대수를 120만 대에서 100만 대로 조금 이거 내렸네요. 자, 2030년까지 전기차 판매 대수를 약 120만 대로 예상했는데 100만 대로 좀 조정하고 목표 주가를 30만 5천 원으로 6.2% 좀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 대신 투자 의견은 매수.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낮으니까 목표 주가 조금 내리더라도 매수 투자 의견은 매수이긴 하지만 전망치, 그동안 전망치 했던 거를 조금 하향 조절한다 여기 놔줬습니다. 현대 삼성증권에서. 그래서 삼성증권에서는 조금 뭐 좀 안 좋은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자, 기아도 조금 근데 기아는 조금 좀 괜찮습니다. 기아는 삼성증권에서 똑같이 나왔는데 현대차는 약간 하향했는데 기아차는 오히려 자, 전기차 시장에 기대가 된다. 신흥시장의 수요가 회복이 돼서 기대가 된다라고 좀 보고서가 나와줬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고요. 주가가 낮으니까 목표 주가는 12만 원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현대차는 목표 주가 내렸죠? 근데 지금 기아차는 목표 주가를 지금 올려놨어요. 자, 지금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자, 지금 앞으로 향후 5, 6년간 자, 일단 자동차 수요가 판매가 좀 늘 것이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지금 많이 지금 수요 증가로 올해 들어서 지금 강한 회복세를 좀 기록 중인데 요게 지금 계속 좀 유지될 것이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기차가 그동안 지금 앞으로 이제 판매가 된다 그러면 뭐 100만 대, 2030년까지 지금 100만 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코나 전기차, 요거 코나 EV는 전용 전기차는 아니죠. 전용 전기차는 플랫폼을 만든 건 아닙니다. 기존의 내연기관을 뜯어내고 지금 만든 건데, 이번은 이제 본격적으로 전기차 플랫폼, 전기차를 위한 자동차를 만들어놨고, 요게 지금 앞으로 이제 계속 판매될 되고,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열릴 거기 때문에 앞으로 기아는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좀 보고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죠. 어제 제가 지금 길거리 가다가 현대차의 아이오닉 5 지나가는 걸 봤거든요. 실물로 제가 지금 처음 봤습니다. 차가, 자, 소형차 사진을 보면 소형차 같았는데 좀 의외로 좀 크더라고요. 의외로 좀 커갖고, 이 공간도 상당히 넓고, 디자인을 좀 보면 약간 촌스럽기도 하다라고 생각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미래지향적으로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뭐 디자인도 상당히 괜찮고, 아, 이거 전기차 이거 나오면 잘 팔리겠다. 아, 정말 지나가는 것도 보니까 휘 하고, 아주 조용하게 모터 돌아가지고 쉥 돌아 지나가는데, 아, 요거 진짜 잘 팔리겠다. 아, 전기차 시대가 열리면 전기차들이 정말 대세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대차라든가 기아, 제 생각에는 앞으로 지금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잠깐 볼까요? 현대차 지금 그동안 많이 빠졌죠. 자, 지금 요 부분에서 특히 5월 달에 기관들이 집중적인 매수를 해줬는데, 자, 이제 올라주고 있습니다. 이제 23만 7천 이제 올라주고 있고, 30만 원대까지 지금 충분히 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전기차 시대가 열릴 것이고, 다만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현대차 기아만 만든 것이 전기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경쟁사들도 한 번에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자, 경쟁이 좀 심화될 수가 있다, 그런 의견도 있지만 지금 뭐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아직 본격적인 개막도 안 했기 때문에 현대차가 잘 선전만 한다 그러면 지금의 성장 속도는 좀 유지하지 않을까 좀 생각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5월 달에 기관들이 집중적인 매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만 원 초반, 21만 원, 22만 원이면 현대차 충분히 메리트 있고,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실적이 나온다 그러면 자, 이 목표 주가까지 가지 않겠느냐 예상을 해서 지금 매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주가가 한 번에 올라가지 않고요. 조금 제 생각에는 저렇게 꾸물꾸물 올라가더라도 하반기 되면 얼추 이 고가 29만 원까지는 뭐 충분히 가지 않을까 생각 예측하고 있고, 그것까지 한번 노리고 기관들이 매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아도 지금 보면 5월 달에 집중적인 매수해주고 있고, 이제 틀었어요. 기관 이 5월 달에 매수하는 동안 주가 별로 안 올랐죠. 야, 주가 누르면서 정말 매집 잘했다라고 좀 보면 되겠고, 자, 이제 분출시켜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월 위기설이 있긴 한데 그거만 지금 넘긴다 그러면 하반기에 돼서 이거 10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기관들도 그걸 노리고 지금 매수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현대차, 기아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하반기 여러분도 같이 한번 좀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주항공 좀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이 목표 주가가 좀 올라갔습니다. 기존 15,000원에서 22,000원으로 무려 47% 올려놨고요. 근데 투자 의견은 좀 중립이네요. 자, 기아 제주항공이 지금 적자가 지속되고 있죠. 돈을 못 벌고 있어요. 좀 어렵습니다. 근데 2020년부터는 좀 2022년부터, 그러니까 내년이죠. 내년부터는 흑자로 전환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서 좀 목표 주가 좀 올린 것 같습니다. 제주항공이 사실은 지금 올해 항공주가 다 어렵죠. 네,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백신 접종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우리나라도 좀 빨라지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절반 이상이 지금 맞았다고 해요. 그래서 여름쯤에는 제주항공, 항공주들이 본격적으로 좀 시세를 얻고 좀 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항공주들이 많이 오르긴 했는데, 요것 조금 조정 나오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제주항공, 한번 볼까요? 예, 제주항공. 주가 많이 많이 올랐네. 자, 26,000원. 자, 보면은 이미 저가에서부터 자, 지금 뭐 9,000원, 지금 15,000원까지 떨어졌다가 26,000원 찍고 좀 조정 나오고 다시 올라주고 있습니다. 고가까지 지금 현재 올라주고 있는데, 요거 고가에서 한번 요 부분이죠. 여기서 물량만 소화된다 그러면 하반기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이 정도라면 조금, 야, 지금 한 3만 원대, 뭐 4만 원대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좀 기관들이 좀 5월에 좀 집중 매수해 준 것 같아요. 좀 현대차, 기아차처럼 5월달, 4월달에 좀 기관들이 좀 집중적인 매수해 준 거 보니까 이것도 역시 하반기를 노리고 선침의 차원에서 매수한 거 아니냐. 지금은 24,000원, 25,000원 이미 많이 오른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매수한 거 보니까 하반기에는 제주항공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주항공, 요거 좀 괜찮아 보인다. 그러니까 지금 뭐 이게 하루하루 보시면 좀 어려운데 또 긴 그림을 놓고 본다 그러면 충분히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증시 분위기 좋아요. 자, 기관들이 지금 최근에 지금 매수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개인들은 좀 매수 수익, 시세 차익을 좀 내고 있는데, 기관들이 5월 들어 지금 매수한 종목들이 좀 상당히 많아지고 있어요. 하반기를 지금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이 좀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 중에서 몇 가지 뽑아봤는데, 여러분들 좀 관심 종목에 좀 세팅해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한국의 컴퍼니. 이 종목은 자, 기존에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자, 지금 올랐어요. 19,000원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좀 올라가고 있고 2만 원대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자, 이 앞에 23,000원의 고점이 있죠. 급등했다가 급락해버렸어요. 고점에다가 이제 급등했다가 급락했기 때문에, 자, 이게 상당 기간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매물 소화해주고 있죠. 자, 이게 다 매물입니다. 매물. 매물을 이렇게 장기적으로 3개월에 걸쳐 완만히 소화해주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이런 종목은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한번 뚫고 고가까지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향후에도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2만 원이죠? 그러니까 23,000원 고가란 말이야. 여기까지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고, 여기 한번 이런 봉, 이런 매집, 여기 봉이 있죠? 이런 봉, 요 윗꼬리 긴 이 봉들을, 자, 이거는 지금 현재 매집봉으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이런 봉이 생기고 나고 밀리면 못 가는 건데, 올라가고 있죠. 이 매물인데 소화하면서 올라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에서 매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당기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고, 특히 이 주가 올리는 부분에 기관들이 매수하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향후 충분히 23,000원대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SK네트워크. 자, 요즘엔 고가죠. 자, 여기 고점대까지 올라와서 주가가 근데 안 무너지죠. 자, 위에서 요즘에 자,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당겨주는 종목들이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세가 이게 장이 안 좋으면 그냥 무너지는데 장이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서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자, SK네트워크도 장 분위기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한번 치고 올라가서 6,000원대의 후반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서 이 종목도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좀 보시면 되겠고요. 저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에 한국경제TV. 자, 이것도 보면 고가 놀이하고 있죠. 자, 위에 고가의 매물인데 안 무너지고 있어요. 안 무너지고 있습니다. 요런 같은 경우는 이 주가를 기관 투자자들이 올렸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매수해주면 요 고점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게 그냥 무너지지 않고 장 분위기가 괜찮으면 어떻게 돼? 그냥 치고 올라가는 종목이 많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국경제TV 여러분들 좀 관심 종목에 같이 좀 세팅해 놓으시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을 하나 더 보면 GS 리테일도 있습니다. 요 고점이 있죠. 고점을 장대 양봉으로 뚫었습니다. 무너지지 않고 버티고 있어요. 자, GS 리테일 특히 하반기에 자, 지금 본격적으로 백신이 지금 투여가 되고 경제가 돌아 소비가 늘어난다 그러면 GS 리테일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땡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지금 현재 38,000, 39,000원인데 이 종목도 상당히 좀 주목해야 되지 않겠느냐. 다른 지금 경기 민감주들이 많이 갔어요. 근데 요거는 지금 못 가고 지금 후발주자로 좀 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땡겨주면 올라갈 수 있다. 그동안 주가가 못 갔기 때문에 올라주면 오히려 좀 탄력 있게 움직일 수 있다. 그러니까 먹을 게 남은 종목이다. 올라가면 먹을 게 남은 종목이라 생각되시고 돼서 여러분들 소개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앤컴퍼니, SK네트워크, 한국경제TV, GS리테일 요 기관 매수 종목으로 여러분들 관심 종목 세팅해놓고 움직임 관찰하면서 좋은 기회가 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매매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자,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종목이 나오길 좀 기대하면서 자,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